마더와이즈 지혜편 참가 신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더와이즈 지혜편은 성경을 통해 여성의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 배웁니다. 지혜편에서는 무엇을 배울까요? 마더와이즈 지혜편은 8주 과정으로 체계적으로 구성된 성경 공부와 나눔으로 이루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주와 두 번째 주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배우며, 셋째 주에는 나 자신과의 관계를 배웁니다. 네 번째 주와 다섯 번째 주에는 나와 남편과의 건강한 관계를 배웁니다. 여섯 번째 주와 일곱 번째 주에는 자녀와의 관계를 배웁니다. 여덟 번째 주에는 세상과의 관계를 배웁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하고 바르게 세워가길 원하시는 분들을 초대합니다. 4월 11일부터 5월 30일까지 총 8주의 과정이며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hyomin교회 VIP룸에서 모입니다. 신청은 4월 4일 금요일까지 마감이며 문의와 신청은 김희정 담임사모에게 또는 사역지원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